네, 아마 잠깐 봐주세요. 저 왼쪽부터 먼저 봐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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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흔들어 주셔도 좋고요. 네. 네. 그리고 이번에 가운데 쪽 같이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번에도 한번 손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이번에 이쪽 끝쪽까지 해서 오른쪽 끝으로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이번에도 같이 한번 친근하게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이걸 들어?
네, 맞습니다.
오. <laughs>
안녕하세요. 칸 국제영화제에서 헤어질 결심이 감독상을 수상하시면서 어, 네, 뜨거운 반응을 현지에서도 얻으셨다고 들었는데요. 먼저 축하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인사말과 함께 어, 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사실 어,
마이크 조금만 살짝 올려달라고. 네, 네, 감사합니다.
무거워요. 사실 어, 저 제가 원했던 상은 어, 저 남녀 연기상이었는데요. 어, 그 엉뚱한 상을 받게 돼서 어, 하여튼 뭐 배우들이 상을 받으면 좋은 게 어, 저 감독하고 일을 하면 좋은 상을 받게 해주는구나, 그런 인식이 생기면 다음 작품 캐스팅할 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바랬는데 좀 아쉽습니다. 예.
박해일 배우님도 한 말씀.
아,
<laughs> 이거 되게 무겁네 이거. 네? 뭐,
네, 인사말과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아무튼 그 칸 영화제는 그 헤어질 결심 박찬욱 감독님 덕에 처음 갔다 와서 많은 걸 보고 즐기고 또 영화도 알리고 아주 의미 있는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박찬욱 감독님의 감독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충분히 받으실 만한 상이었고 또 다음에도 좋은 기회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박찬욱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칸에서 세 번째 수상이신데요. 네, 이번 수상이 감독님에게 가지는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들어드릴게요.
예, 뭐, 세 번째라는 게 뭐 특별한, 어, 감흥이 있는 건 아니고요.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어, 어, 너무 그 아트하우스용 영화, 예술 영화, 소위 예술 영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이렇게 그렇게 국한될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제가 만드는 영화는 언제나 대중을 위한 상업 영화이기 때문에 어, 어쩌면 너무 영화가 재밌어서 어, 칸 영화제 같은 데하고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어, 그래서, 어, 좀 너무 대중과 거리가 먼 예술 영화로 인상 지워질까봐, 어, 좀 염려가 되네요. 그, 그런, 어, 선입견은 버려, 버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독님께 마지막으로 질문 한 가지 더 드릴 텐데요. 앞으로 감독으로서의 향후 계-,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방금 전에도 송강호 배우님이 귀국하시면서 조만간 자-, 감독님과 작품을 함께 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셨는데 관련해서 가능성이 있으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현재는 에이치비오를 위한, 어, 시리즈, 티비 시리즈를, 어, 전체 쇼러너를 하면서 일부 에피소드를 연출하는 작업을, 에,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본을 쓰고 이, 있어요. 그것이 아마 다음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송강호 씨는 이미 뭐 일본인, 그러니까 외국인 감독님과 작업을 했고 이렇게 또 큰 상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국제 스타가 되어버려서, 어, 저한테까지 차례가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당연히 저로서는, 어, 언제나, 어, 함께 일하고 싶은, 어, 첫 번째 배우죠. 예.
네, 감독님, 배우님 긴 여정 고생 많으셨고요. 트로피와 함께 잠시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로피 잠깐 전달하고 하겠습니다. 네, 시선은 다 같이 왼쪽으로 짧게 가겠습니다. 마스크 벗었으니까 왼쪽 같이 봐주시고요. 네.
이번에 두 분 같이 정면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네, 감독님 정면 한번 같이 봐주세요. 네, 정면이요. 네. 그리고 이번 오른쪽 끝까지 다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네, 정면 쪽. 네, 같이 정면 보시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감독 샷으로 한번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그 왼쪽 끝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가운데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 끝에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감독님.